선비족이나 흉노족한테 뺏겨버려요. 갈저강 이런 여러 가지 이방 그 저기 오랑캐들한테 5 16국인데 그 다섯 개 오랑캐라고 그러죠. <clears throat> 뺏겨가지고서 이제 강남으로 이렇게 피했습니다. 그 사마염의 그 왕조가. 그리고 이제 동진시대라고 해요. 그때부터는 동진시대라고 했고, 이게 또 이제 요새 말로 하면 쿠데타로 뒤집어서 송나라가 됐고 다시 제나라가 됐고 양나라가 됐고 다시 진나라가 됐어요. 그래서 이제 이 남북조, 북조는 이제 북위가 있고 남조는 이렇게 송제 양진으로 이렇게 계속 왕조가 바뀌었죠. 예, 그래서 이게 이제 여기서 참고로 할 거는 이 진, 이것은 이제 또 이것도 진이고 이것도 진인데 우리는 한글로 쓰면 아주 헷갈려요. 그러냐면 똑같은 진짜니까. 근데 중국은 헷갈릴 거 없죠. 이 두 개는 진이고 요거는 친이고 요거는 천이고 그러니까 혼동되진 않는데, 예, 우리는 혼동되는 것이 있죠.